친구들 안녕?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살았었는지 기억하고 있니? 지난번에 우리는 사람들이 누렸던 첫 번째 문화가 어땠는지 보고 왔어. 아름다운 세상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고 서로 사랑하며 사는 거 말이야. 그런데 에덴 동산에서 살 수 없게 되면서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신 첫 번째 문화를 잃어버리고 말았어. 왜 그렇게 됐는지 알려면 먼저 사탄에 대해서 알아야 해.
어, 프라이드, 이게 뭐야? 뭐 그리고 있는 거야?
이래! 함부로 손대면 큰일 나!
<laughs> 이상한 그림이다. 대체 뭘 그리는지 모르겠네. 아유, 너 솜씨가 왜 그래?
이게 뭔지 네가 알 리가 있겠어. 그러니 이상해 보이지. <laughs> 멋지지 않냐? 정말 대단하더라. 진짜 잘 알아맞혀. 행운 상담 척척. 당신의 불행을 막는 가장 좋은 방법.
뭘 맞춰? 무슨 소리야, 그게?
<laughs> 어제 타로카드로 점치는 데를 갔다 왔는데 이걸 가지고서 사람들한테 앞으로 무슨 일이 있을지 미리 알고 척척 말해주더라니까.
어? 에이, 그걸 어떻게 알아? 그냥 찍어서 때려 맞추는 거겠지.
<laughs> 얘가 뭘 몰라서 하는 소리네. 이따가 학교 끝나고 나 따라와봐.
프라이드, 사람들이 많네. 우리 이런 데 와도 되나?
쉿, 가스펠 좀 조용히 해. 저기서 점쟁이가 점을 쳐주는데 공손하게 무슨 얘기가 나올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들어야 된댔어. 알겠어? 부정 타면 나쁜 일이 생긴댔다고.
누, 누가 그랬어?
우리 막내 이모. <laughs> 어제 이모랑 여기 같이 왔었어. 언제 결혼할지 물어보러. 카드점도 치고 저 옆에서 부적도 받아갔는데, 우와, 난 이 카드 진짜 신기하더라. 우, 정말 멋있다. 나도 갖고 싶다. 야, 가스펠, 이런 거 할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지 않냐? 애들한테 신기한 거 척척 말해주고 돈도 왕창 벌 수 있을 거야. <laughs> 야, 이거 우리 한 장씩 가져가자. 너 이거 가져.
야, 우리 이거 가져도 되는 거야?
여기 이렇게 많잖아. 한 장씩 가져가도 모를 거야. <laughs>
그치만... 어? 저, 저게 뭐야? 귀, 귀, 귀신이다! 어, 어, 잘못 본 걸까? 어, 나, 나 집에 그냥 갈래. 어, 저게 뭐야? 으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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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가스펠, 가스펠, 일어나 가스펠. 왜 그래?
아, 미엘 천사님, 저 무서운 꿈을 꿨어요.
무슨 꿈을 꿨는데?
있잖아요. 저기, 낮에 제가요, 저기,
괜찮아, 가스펠. 어서 말해봐. 뭐? 그런 곳에 갔었다고?
저기, 그게, 프라이드가 어제 이모랑 갔었다는데, 얘기 들어보니까 저도 궁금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해서요. 어, 그런데 저 거기서 이상한 걸 봤어요. 머리가 일곱 개가 달린 커다란 용 같은 게 보여서 너무 놀랐는데 방금 꿈에 그게 또 나왔단 말이에요.
가스펠, 그건 사탄이야. 마귀라고도 해.
사탄이라고요?
하나님이 주신 생각하는 힘으로 사람들은 앞으로 있을 일들을 상상해 볼 수는 있지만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 그런 건 하나님이 알려주셔야 알 수 있다고. 성경에 나오는 예언자들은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말씀들을 대신 전해주는 사람들이야. 사탄은 그런 능력을 흉내내는 거야.
으, 그런 거였어요?
하나님은 그런 점치는 일들을 아주 아주 싫어하셔. 점치는 일을 하거나 그런 걸 듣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사탄이 좋아하는 대로 사는 거야.
으, 사탄! 다섯 가지 보물들을 망쳐놓고 언제나 하나님의 일을 반대한다고 하더니 미엘 천사님, 사탄은 뭐예요? 왜 하나님을 반대하는 거죠?
왜 그런지 보여줄게. 함께 가자, 가스펠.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의 계시 속으로, 성경의 세계 속으로.
미엘 천사님, 이곳은 어디예요?
여기는 하나님이 계신 보좌가 있는 천국이야. 노랫소리 들리니? 하나님을 섬기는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야. 가스펠, 저기 있는 저 천사들을 봐. 하나님을 아주 가까이에서 모시는 천사들이야. 그룹이라고 불러. 그런데 그 중에 한 천사가 어느 날 생각하기를, 하나님이 앉아 계신 이 자리는 참 아름답구나. 모든 천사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찬양하고 있어. 나도 하나님처럼 되고 싶다. 하나님이 갖고 계신 영광을 내가 누리면서 나도 찬양받고 섬김받고 싶어.
너희 천사들은 내 말을 들어라. 이제까지는 우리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을 섬겼지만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로부터 자유를 얻을 것이다. 하나님을 몰아내고 그 자리를 우리가 차지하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되는 거다. 나를 따르라. 그러면 너희를 모두 하나님으로 만들어주겠다.
가스펠, 사탄은 원래 하나님의 천사들 중에 하나였는데 하나님처럼 찬양받고 싶어서 천사들 중에 일부를 이끌고 반역을 일으켜서 사탄이 됐어. 하나님의 천사들과 싸움을 일으켰지만 사탄은 하나님에게 패배하고 그를 따르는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이 계신 곳에서 쫓겨났어.
어...
가스펠, 일곱 개의 머리를 갖고 있는 용의 모습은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에서 사탄이 정체를 드러내는 모습이야. 그때까지 사탄은 자기 모습을 숨긴 채 사람들을 괴롭히거나 반대로 도와주는 척 가면을 쓰고 죄를 짓게 만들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어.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은 사람들을 무척 사랑하셔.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함께 살 계획을 갖고 계시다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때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는 게 바로 요한계시록이야. 그때가 되면 사탄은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고 말 거야. 그런데 사탄은 사람들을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자기 편으로 만들어서 지옥으로 함께 끌고 들어가려는 거야.
그렇군요. 하나님의 계획을 망치기 위해서 언제나 그렇게 방해하는 거군요.
그래, 가스펠. 저것 좀 들어봐.